치매 진단을 받은 아버지가 제게 한 말이 충격입니다. 저는 7살 때 엄마를 잃었어요. 그때부터 아버지는 엄마 아빠 역할을 혼자 하셨습니다. 6개월 전 아버지께서는 병원에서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셨어요.
아들아, 내가 이제 너를 잊어버릴 수도 있대.
아빠, 괜찮아요. 제가 옆에 있을게요.
그날 이후 아버지는 매일 메모를 쓰기 시작하셨습니다. 냉장고에, 거실에, 방 곳곳에 포스트잇이 붙어 있었어요.
아침 8시 약 먹기. 아들 이름 민수. 아들 생일 3월 15일.
가슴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. 어느 날 아버지께서 봉투 하나를 건네셨어요.
아들아, 이거 내가 너를 완전히 잊기 전에 쓴 거야. 나중에 읽어봐.
아빠, 왜 이러세요?
봉투를 받고 서랍 깊숙이 넣어뒀습니다. 그리고 1년이 지났어요. 아버지는 점점 저를 알아보지 못하기 시작했습니다.
누구세요?
아빠, 저예요, 민수.
민수. 누구더라?
그날 밤 저는 서랍에서 봉투를 꺼냈습니다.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열었어요.
아들아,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아빠는 아마 너를 못 알아볼 거야.
눈물이 쏟아졌습니다.
미안하다. 내 이름도 내 얼굴도 잊어버려서. 하지만 아들아, 아빠는 알아. 내가 누군가를 정말 사랑했다는 걸, 내 가슴이 따뜻한 걸 보니 내 곁에 소중한 사람이 있었다는 걸.
편지 마지막 줄에 이렇게 쓰여 있었어요.
내가 널 잊어도 넌 나를 잊지 마라. 사랑한다. 내 아들.
편지를 꼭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. 다음 날 아버지를 찾아갔어요.
누구세요?
저는 아빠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. 매일 올게요.
아버지께서 방긋 웃으셨습니다.
고맙네요, 총각.
사랑은 기억보다 오래간다고 믿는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